자, 함수의 최대 최소. 자, 우리는 어떤 특정 함수가 주어져 있을 때 최대값, 최소값을 구하려는 문제는 고1 때부터 계속하고 있어. 계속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내용들을 이제 압축해서 확정을 지을 때가 됐어. 자, 뭐 하자? 함수의 최대 최소값을 찾아라. 크게 두 가지가 존재를 합니다. 첫째, 범위값이 없는 경우. X에 대한 정의역을 땅 던져주고가 아니라 X에 대한 정의역이 없는 상태에서 주어진 함수의 최대값 또는 최소값이 있으면 구해라라는 문제. 근데 범위값이 없는 상태에서 최대값, 최소값을 구할 수 있는 문제는 딱 두 가지밖에 없어. 딱 두 가지. 2차 함수, 4차 함수. 얘밖에 없어요. 왜? 2차 함수. 예를 들어서 아래로 볼록해 최소값, 위로 볼록해 최대값. 4차 함수 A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야, 최소값. 최대값은 없어. 자, 음수꼴이야, 최대값. 범위값이 주어지지 않아도 2차 함수나 4차 함수는 최대값 또는 최소값을 갖고 있어. 돼요? 3차는요? 몰라. 왜? 양쪽으로 뻗어가니까. 이해되겠습니까? 자, 그런데 두 번째 가서 범위값이 주어져 있더라. 이런 경우는 솔직히 2차 함수, 4차 함수든 뭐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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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배우는 모든 함수에 다 적용됩니다. 그래서 얘는 풀이법에 대한 형태꼴로 가야겠지. 그래서 보통 우리가 건들고자 하는 내용은 뭐다? 이 경우죠. 자, 첫째, 둘째, 셋째. 딱 3단계로 문제를 푸시면 어떤 함수의 최대값이든 최소값이든 다 풀 수가 있어. 근데 이 3단계에 대한 개면 나랑 1학년 때부터 수업했던 학생이면 들었겠지만 딱 정해져 있어. 잘 그리자. 뭐를요? 그래프를. 두 번째, 잘 자르자. 뭘 잘라요? 그래프를 범위값으로. 세 번째, 잘 찾자. 뭘 잘 찾아? 범위로 잘려진 부분 안에서 가장 높은 부분, 가장 낮은 부분. 되겠어? 딱 3단계. 그럼 뭐만 잘하면 돼? 얘만 잘하면 되지.
그렇죠? 그리는 것만 잘 그리면 돼. 그리는 것만. 그러면 그리는 것만 잘 그리자. 어차피 1차 함수, 2차 함수는 모양 자체가 너무 확실하기 때문에 고민할 게 없어. 문제가 될 건 뭐가 되겠어? 3차, 4차. 어떤 부분? 굴곡 형태. 굴곡적인 형태에 대한 부분을 잘 찾아서 그려 넣어야 된다는 문제인 거지. 그래서 여기에서 이 범위값이 주어져 있는 함수의 최대 최소의 부분은 이게 관건인 건데, 이 관건적인 그래프를 잘 그리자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뭐부터 찾게 된다? 극대 극소의 위치부터 찾게 되는 거야, 항상. 이해되겠습니까? 그래서 여기서 잘 그리자. 딱 두 가지만 잘 그리면 돼요. 뭐? 모양. 그 다음에 위치. 요거 두 가지만 확실하게. 왜? 모양을 잘 그려야 그 굴곡적인 부분에서 어디가 더 높다 낮다를 찾을 수 있을 것이고, 위치를 확실하게 표현을 해줘야 범위값으로 자를 때 제대로 되게 자를 수 있을 테니까. 선생님 보면 모양은 알겠는데 위치는 뭘로 따져요? 극값. 극값, 그 굴곡적인 그 극값 부분이 어디에 존재하는가만 찾아주면 그 부분을 기점으로 해서 범위가 잘라주면 될 테니까. 따라서 실제 이 함수의 최대 최소는 극대극소에서 문제 풀리는 형태랑 별로 큰 차이가 없어. 극대극소 문제였던 건 뭐였어? 그냥 극대극소값 찾아야 문제인 거야. 그럼 최대 최소는 뭐가 되겠어? 극대극소를 포함해서 특정 부분에서 가장 높은 부분 찾아봐, 가장 낮은 부분 찾아봐. 이런 문제인 거야. 그래서 실제로 이 최대 최소 문제는 극대극소 문제의 풀이법과 별 차이가 별로 없습니다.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되겠습니까? 여기까지? 됐죠? 자, 그럼 이 내용 따라서 한번 문제에다가 적용 한번 시켜보죠. 자, 135번 갈게요. 자, 그러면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문제 유형도 그렇게 많지 않아요. 왜? 풀이 자체가 뭘 따지고 자시고 할 부분이 별로 없어요. 왜냐면 거의 풀이 형태 정해져 있거든. 자, 어떤 함수가 있어? 어휴, 구간이 주어져 있어. 범위가 있는 함수의 최대값 최소값 문제지. 그쵸? 마이너스 2 이상 0 이하 안에서의 이 3차 함수의 최대값을 구해라. 그러면 뭐 하자 그랬다? 범위가 있는 꼴이니까 그래프를 먼저 잘 그려봐야겠네. 근데 그래프를 잘 그리면 굴곡성을 따져줘야 돼. 그 굴곡성을 뭘로 따지자? 극대극소로 따지자. 그래서 이것도 뭐부터 출발하자? 도함수부터. 자, f'x. 3x제곱 6x 마이너스 9. 자, 도함수의 위치, 극값의 위치를 찾기 위해서 근을 찾아주시면 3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은 0이니까 x의 값은 마이너스 1 또는 3이었어. 됐죠? 그럼 잘 그릴 수 있어. 자, 요 내용 가지고 그래프를 그릴 때 꼭 증감표를 써야 되겠습니까? 수투에선 그럴 필요 없다고 했죠? 어차피 최고차항계수 양수니까 이렇게 나왔을 거야.
X축이 어딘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여기가 마이너스 1인 건 알겠어. 여기가 3인 것도 알겠어. 됐죠? 잘 그렸지? 얼마나 이뻐? 어휴, 모양도 확실해, 위치도 확실해. 그럼 잘 그린 거야. 그럼 이제 뭐 하자? 잘라야지. 1단계 잘 그렸어. 2단계 잘 자르자. 뭐를? 범위값. 마이너스 2부터 0까지입니다. 마이너스 2, 0. 잘 잘랐어. 그럼 이 안에서 가장 높은 부분, 가장 낮은 부분을 찾아야 되는지 모르겠어. 왜? 대충 그린 거라서 확실한 위치를 알 수가 없거든, 이게. 누가 제일 높다, 누가 제일 낮다를 알 수가 없다. 따라서 여기에서 우리가 뭘 찾자? 주어진 각각의 마이너스 2와 마이너스 1과 3과 0에서의 함수값 중에서 제일 큰 게 최대값, 제일 작은 게 최소값인 거야. 되겠습니까? 그럼 계산해야죠. F의 마이너스 2 계산해 볼 거고, F의 마이너스 1 계산해 볼 거고, F의 3 계산하고, F, 어이? 3? 0? 왜 0이잖아, 이거. 왜 0이 0이야? 이런, 씨. 알고 있었지?
아니 근데 그거
어? 알고 있었는데 지금 저 사람이 이걸 언제 지금 알아내, 지금 그거 보고 있었지?
아니 말 끝나면 말씀드릴래요.
웃기지 마. 나를 지금 농락한 거야. 어? 아, 나 농락당했어. 어이, 개똥 같네? 됐죠? 알고 있었지? <laughs> 할 말이 없어. 야, 아주 그냥 당당, 네. 딱 그 느낌인데? 그 뉘앙스에 그게 포함되어 있는데? 어찌 선생님 잘못하신 거 선생님 찾아야죠. 야, 우리 한준이가 할 말 다 하는 스타일이야. 좋아. 어? 항상 나는 내 일기장 써놨어. 어? 어떤 학생이 나한테 그랬다. 선생님 쓰러지면 집에 간다.
가방
가방 쓰러 집에 간다. 써놨어 내가 지금. 몇 월 며칠 가서 확인해 봐야지 한번. 작년으로 기억하고 있어요. 네. 자, 얘는 쉽다. 0 대입하면 8. 자, 마이너스 1 넣으면. 마이너스 1이면 마이너스 1에 마이너스 3 플러스 9 플러스 8이니까 계산하시면 4, 13. 되죠? 그러면 딱 봐도 최대값은 끝났어. 얘가 최대야. 왜? 제일 높잖아. 누가 더 낫냐만 보면 되겠지. 더 낫냐. 자, 그럼 계산하면 뭐가 되겠어? 마이너스 2 넣으면 마이너스 8, 2는 4, 3, 12, 플러스 18, 플러스 8이면 얘 없어지고 6 나오네요. 누가 더 나죠? 이거 더 나죠. 얘가 최소값인 거야.
돼요? 그럼 딱 보면 누가 하더라고? 쌤, 요거 너비를 보면 되지 않을까요? 누가 더 먼지? 3차에는 3차 함수는 대칭꼴이 아닙니다. 모릅니다. 알 수 없어요. 이게 끝이에요, 이게. 잘 그려서 잘 잘라야 돼. 여경 아니야. 그쵸? 잘 잘라야 돼. 잘 찾아서 계산만 잘하면 끝나는 거야. 그래서 함수의 최대값, 최소값 문제는 특별한 풀이법이 없어. 그래서 그렇게 출제 비중이 높지 않아. 그 말은 나왔을 때 틀리면 억울한 거죠. 봐, 벌써 90%야. 이해되겠습니까? 자, 다음과 같이 아주 간단하게 볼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죠? 그치? 그러면요. 136번. 비슷해요. 최소값 거래. 똑같아.
저
뭐야? 응? 자, 이 문제나 이 문제나 똑같잖아. 함수가 다르고 구간이 다를 뿐인 거지 똑같아. 형태. 직접 풀어보세요. 자, 직접 풀어보세요. 137번. 자, 닫힌 구간 1,4에서 어떤 함수가 있는데 상수항을 모르겠다. 자, 최대값 최소값 구하지. 근데 더하면 20이래. A 구하지. 어떤 최대값 최소값 값을 구하는 문제가 아니라 어떤 다른 상수값을 구하는 문제라고 해서 뭐 풀이법 달라지겠어? 항상 우리가 여태까지 풀던 문제를 보시면 알겠지만 문제 스타일이 변하고 내용이 바뀌어도 조건이 다르게 붙어도 그 풀이적인 어떤 기본 단계는 절대 변하지 않아. 이는 함수의 최대값 최소값 문제야. 범위가 주어져 있는. 그럼 그 3단계가 바뀌지 않습니다. 잘 그리고 잘 잘리고 잘 찾자. 안에 뭐가 들어있든 마찬가지인 거야, 형태가. 그럼 똑같이 갈 거야. 1단계. 잘 그릴 거야. 그래서 먼저 얘부터 찾자. 어차피 얘는 상수항이어서 없어질 테니까. 몇 나와요? x는 0 또는 2 나오겠지? 그쵸? 그럼 당연히 최고차항 계수 양수니까 이렇게 나오겠지? 여기가 0이었을 거고 여기가 2였을 거야. 그래서 어디부터 어디까지 자르래? 1부터 4까지 자르래. 1부터 4 여기야. 자, 잘랐어. 됐죠? 최소값이 0인 건 알겠어. 근데 최대값은 모르겠어. 그래서 확인 한번 해봐야 돼. 어차피 값을 구해야 될 거니까 F1값 구하고 F4값 구하고 둘 중에 하나가 최대값. 자, 최소값 끝났습니다. F2의 값. 자, 2부터 넣자. 몇 대? 8, 12, 마이너스 4, A 마이너스 4. 이게 최소값.
되죠? 자, 1 넣어보자. 몇 됩니까? A-2. 자, 4 넣어봅시다. A 64, 48, 16인가? 16이지. 누가 더 커? 얘 더 크지? 이게 최대값이야. 끝났네. 두 개 더한 게 몇이라고? 20이래. A 구하래. 그럼 두 개 더해서 20, 덧셈 하면 2A 플러스 12, 20, A는 4. 끝났죠. 뭐 특별하지 않아요. 풀 형태에서 달라진 것도 없어. 되겠습니까? 네, 137번 이런 문제. 별거 아니에요. 자, 138번 갑시다. 138번. 양수 A에 대해서 fx가 요 구간 안에 최대값, 최소값을 갖는다. 구해라. 조금 더 복잡해지긴 했다. 문자가 좀 더 많아졌고, 그렇다고 해서 이것도 풀이 단계가 바뀔 것이냐? 아니다. 똑같다. 똑같다. 단 A라고 하는 미지수가 이제 이 앞으로 붙다 보니까 조금 애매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긴 해. 그렇다고 해서 쌤 열나 어려운 것 같아요. 아니 몰라요. 그냥 조건대로 쫓아가 보는 것 뿐인 거야. 자, 봐봅시다. 뭐 해야 돼? 최대값 최소값 문제니까 저것도 마찬가지로 먼저 잘 그릴 거야. 그럼 도함수 그거죠. F'x. 자, 3x의 제곱 플러스 2ax 마이너스 a제곱. 뭐 찾아야 돼? 이거 근 찾아야지. 그럼 인수분해 해야겠지. 선생님 인수분해 안 되면 어떻게 해요? 안 되는 문제는 나오지 않을 뿐더러 인수분해가 안 된다 하더라도 x값은 구할 수 있습니다. 왜? 근의 공식 쓰면 되니까. 근데 그런 문제는 안 나와. 무조건 인수분해 돼. 그래서 어떻게 하자? 자, 주어진 거 이렇게 하죠 뭐. 1, 3, A, A, 마이너스. 그럼 되잖아. 그치? 그래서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a, 3x 마이너스 a는 0 나와서 x는 마이너스 a 또는 3분의 a인데 문제에서 말하기를 양수 a래. 이거 음수야. 이 양수야. 얘가 더 커. 그치? 그러면 그래프 어떻게 되겠어? 이렇게. 여기가 마이너스 a야. 여기가 3분의 a야. 되나요? 자, 잘 그렸습니다. 자, 자릅시다. 어디부터야? 마이너스 a 이상 a 이하지. 그럼 마이너스 a 이상 여기서 자르고 a 이하면 여기서 잘렸을 거야. 자, 이 부분이야. 그럼 딱 봐도 뭐 나와? 여기서 최소네.
최대는 모르겠고. 최대는 모르겠고. 돼요? 근데 문제 보니까 조건이 있잖아. 27분의 14래. 어? 3분의 a를 넣어서 연산하는 게 얘 나와야 되잖아. 그럼 a값 구할 수 있다 없다? 있겠지. 그러면 a값부터 구하고 시작합시다. 왜? 그래야 연산을 할 테니까 누가 더 큰지. 되나 여기까지? 자, 그래서 정요. 뭐, 네. 자, 넣어봅시다. 자, 그래서 우리는 뭐 하자? F의 3분의 A 값을 계산해 볼 거야. 조금 복잡할지언정 어려운 문제는 아니에요. 27분의 A 세제곱 빼기. 자, 제곱했지? 그러면 9분의 A 세제곱 마이너스 3분의 A 세제곱 더하기 2래. 얘가 27분의 14야. 돼요? 어떻게 할까요? 곱하지 뭘. 자, A 세제곱, 3A 세제곱, 9A 세제곱, 54는 14. 그러면 40은 몇 나온다니? 5? 5A 세제곱. 그럼 A는 2. 구했죠? A 구했어. 자, 구했어. A 2. 그래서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고 얘는 2야. 그리고 쟤도 다 2야. 2, 2 해서 이거 4. 됐죠? 다 했네요, 면. 자, F-2 구해보고 F2 구해볼 거야. 그 F-2면 마이너스 8, 2는 4, 2, 8, 플러스 8, 플러스 2 하면 없어져서 얘 10 나와. 2 대입하면 8, 2는 4, 2, 8, 2, 4, 8, 플러스 뭐야, 얘도 10이잖아. 똑같네? 같네? 얘가 최대값이네, 그러면. 그냥. 다 했네요? 뭐 다르게 푼 게 없어. 똑같아. 단기적인 어떤 흐름이 달라진 게 없어. 똑같아. 난 그래서 이해가 안 되지. 아니, 똑같은데 왜 53%야? 똑같은데. 이해되겠습니까? 네. 최대치값, 최소값 문제는 다르게 풀 거리가 없어. 미지수가 저기 중간에 처박혔다고 해가지고 못 풀 거 없어요. 다 똑같아, 항상. 아시겠죠? 자, 다음 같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답은 몇 대? 12 나올까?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139번. 자, 이번에 뭔 문제일까? 어우!
요거는 좀, 이것도 뭐 마찬가지긴 한데, 자, 138번까지는 어떤 문제였어? 138번까지는 그냥 식 던져 줄 테니까 문제에서 요구하는 최대값, 최소값 네가 구하던가 다른 거 구하던가 이런 식의 문제였어. 근데 139번이 이제 활용 문제인 거죠. 야, 이제는 네가 식도 한번 만들어봐. 이런 문제인 거야. 그러면 학생들은 보통 이제 식 만들어 하고 시작하면 그때부터 상당히 좀 약간 긴장들을 많이 하는데 긴장할 게 없어요. 보통 식을 만들어서 문제를 푸는 경우의 문제들은 학생들에 대한 최소한의 배려가 있어. 왜? 야, 너 식 만들어 힘들었지? 그럼 풀이는 되게 쉬울 거야. 이런 배려가 꼭 있다고 항상. 자, 139번이요. 좌표 평면 위에, 자, 이런 거 의미 없어요. 보지 마시고 그냥 문제 봅시다. 좌표 평면 위에 A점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T값이 0과 2 사이의 값이야. 자, 문제 한번 쭉 보고 정말 43%만 풀 수 있는 문제인지 아닌지 판단한 다음에 풀 수 있으면 그냥 한번 가보려고. 1대. 자, 문제 뭐래? 그냥 1대 원점 O와 직선 Y는 2라는 직선 위에 점 P를 잇는 선분 OP의 수직 2등분선과 Y축의 교점을 B라 하자. 자, A점이 있고 어떤 조건을 만족하는 B점이 있대. 너무 복잡해서 모르겠어. 그래봐야 될 것 같아. 아무튼 결론은 A점이 있고 B점이 있어. 그런데 ABP라는 삼각형을 만들래. 돼요? 그래서 그 넓이의 식을 FT라고 하래. 결론은 그 식의 최대값. 되겠습니까? 자, 그러면 결론은 뭘 만들어내는 거야? 이거. 삼각형 넓이. FT식이 뭐가 있어야 무슨 뭐 최대값이니까 이거 함수였을 거 아니야. 그러면 잘 그려서 잘 잘라서 잘 찾으면 되겠지. 그럼 관건은 뭐가 되겠어? 이걸 찾아내는 게 관건이지. 됐나 여기까지? 자, 그러면 한번씩 따져보죠. 자, A점이 있답니다. 한번 그려보면서 봅시다. 자, A점 1, 2, 여기 A점이야. 자, 그 다음에 B점 어디 있어? B점 몰라. P점 어디 있어? 자, P점. Y는 2라는 직선이 있대. 쫙. 여기 어딘가에 P점이 이렇게 있대. T, 아이고, T값이 0하고 2 사이네. 이게 멀리 가면 안 되겠다.
그래서 요쯤에 T, 여기 B점이야. 됐죠? 자, 근데 뭐 하지? 원점과 이 점을 잇는 선분 OP 했어. 됐죠? 뭐 하지? 선분 OP의 수직 이등분선. 그럼 수직 이등분선이면 중점을 지나면서 수직인 직선이네요. 그렇죠? 이것의 Y축 교점 B. 됩니까? 자, 그래서 뭐 하십니까? 삼각형 ABP 넓이래. 요거 넓이. 요거 넓이식이 FT야. 돼요, 여기까지? 그럼 이 넓이 어차피 이거 수직이잖아. 그쵸? 그러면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 하면 되겠지. 그럼 밑변은 끝났죠? 밑변 길이는 T야. 그럼 높이만 찾으면 돼. 그럼 뭘 찾아야 돼? B점 좌표 찾아야 돼. 왜? 2에서 얘 빼면 요 길이니까. 그럼 B점은 뭐였어? 이 분홍색 직선의 뭐다? Y절편이지. 그럼 분홍색 직선식만 찾으면 되겠지. 근데 벌써 나왔지? 얘는 OP의 수직 2등분선이야. 돼요? 그럼 요점 뭐야? 자, P점 좌표가 뭐였습니까? T, 2였습니다. 그러면 요 점은 이 OP의 중점이니까 이렇게 나오겠네. 2분의 T, 1이었겠네. 그치? 그리고 요거 기울기 몇이야? X값 증가량, Y값 증가량 T분의 2였어. 그럼 얘는 기울기 몇 되겠어? 어차피 수직이잖아. 그쵸? 그럼 두 개 곱해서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2분의 T였겠지. 맞아요? 다 했네요. 자, 이 직선식은 뭐 되겠습니까? Y는 마이너스 2분의 T에 뭐 지나? 요점 지나. X 마이너스 2분의 T 플러스 1이야. 뭐 구할 거야? Y절편. 그럼 Y절편이면 X에 0 넣으면 되잖아. 그쵸? 그래서 X에 0 대입하면 결론 플러스 4분의 T제곱 플러스 1이래. 누가? B점이 요점 좌표가 얘인 거야. 되나요? 그러면 요만큼 길이값이 몇인 거야? 4분의 t제곱 플러스 1이야. 그럼 여기에 이 높이에 해당되는 요 값은 2에서 얘 빼면 되죠? 따라서 뭐 돼? 1 마이너스 4분의 t제곱이지. 됐죠? 자, 구할 거 다 구했어. 삼각형 ABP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몇이야? 1 마이너스 4분의 t제곱.
됩니까? 그럼 정리하시면 뭐 됩니까? 2분의 1 쫙쫙 마이너스 8분의 t 세제곱 플러스 2분의 1 t. 단 t는 그럼 범위 주어져 있는 함수네. 끝났네. 이게 ft야. 됐죠? 그럼 뭐야? 만들고 났더니 3차함수잖아. 범위가 있는. 그럼 잘 그려서 잘라서 제일 높은 부분 찾으면 되겠지. 그럼 끝나는 거잖아. 그쵸? 이해 안 되는 부분. 없잖아, 지금. 뭐 있겠어? 어려운 문제가 아니야. 조금 복잡한 문제일 뿐이야. 어려운 문제 아니에요, 절대로. 그냥 문제에서 시킨 대로 한 것밖에 없어, 나 지금. 전부 다. 아시겠습니까? 응? 이런 문제를 어려워하시면 정말 어려운 건 못 풀어. 이건 어려운 문제가 아니야. 좀 복잡한 문제야. 차근차근 문제에서 언급된 거 형태 조건 따져가지고 우리가 구해야 될 거면 차근차근 구하시면 돼요. 그러면 얘는 푸는 게 어렵지 않겠지. 요건 직접 풀어보시는 걸로. 이해되겠습니까? 됐나요? 자, 139번은 이렇게 접근해서 문제를 볼 수 있습니다. 자, 내용 되겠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여기 주어져 있는 3점이건 4점이건 신경 쓰지 말고 그냥 배운 대로 푸는 연습만, 접근하는 방법만 자꾸 연습하셔야 된다. 자, 140번은 2단계 나중에 봅시다. 선생님 같은 43%인데 한번 해보죠. 아니, 할 수는 있는데 요거는 조금 더 해석적인 부분이 좀 있어서 요거는. 자, 그래서 14단원 함수의 최대 최소는 요 정도로 끝을 내도록 할게요.